너 말대로 어쩐지 선생님 문제를 잘못 기억했어. 그래서 이러면 그냥 이게 2가 되지, 그지? 여기가 yx고 여기가 xy지, 그지? 어쩐지. 선생님의 실수. 여기가 yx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xy인 거야. 맞냐?
네.
이렇게 됐지. 이렇게. 맞지? 그러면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까?
잠깐만요.
음.
X 저 뒤 X 로그 YX 곱하기 Y, 그러니까 위에 위아래를 다 곱하는.
뭘 곱해?
그러니까 저거랑 저거 곱하는.
어? 얘를?
아니, 그러니까 X 그러니까 네.
얘랑 얘를 두 개 곱해? 곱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X 로그까지 포함해서 X 저기 밑까지 포함해서.
밑까지 포함해서 얘랑 얘를 함부로 곱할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x의 로그 yx 곱하기 y의 로그 xy는 얘는 얼마냐면 이거 얼마가 되냐면 이러면 32 이렇게 되잖아. 그지? 곱했으니까. 너무 복잡하지 않니?
그러면은
xy 뭐라고 얘기를 못 해줘.
그러면은 로그를 다 각각 앞에다 로그
어. 응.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 그럼 뭐 밑을 뭐로 만들까? 밑을.
밑을 이제 로그 붙였으니까 뭘로 하지?
밑을.
X 12로 하나?
밑을?
밑을 X로?
밑을 x로 해보자. 그래. 로그 x에 지금 뭐니? 로그 x에 x 로그 yx는 얘가 로그 2에 로그 x에 2 이렇게 되지.
X에 네.
맞지? 뭐 되냐? 뭐가 될까?
네, 돼요. 아, 근데 잠깐만요.
어? 어? 전혀 안 되는 건 아닌데 그 얘가 지금 앞으로 나올 거 아니야.
네.
얘가 앞으로 나와서 얘는 없어지고, 그지? 로그 yx는 뭐가 되니? 이러면 뭐가 돼? 이거 이해되지?
네, 돼요.
얘가 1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나와서 로그 yx는 로그 x의 2 이런 말이 되잖아.
네.
어, 여기까지 알았지?
네.
어? 그러면 이거 알았어. 이거 일단 얘는 어떡할래? 얘는 두 번째 공식.
그냥 똑같이 해줘야 되는 얘도 이제 로그
로그 뭐를? X를 할래, y를 할래?
로그 x로.
로그 x로?
네.
얘도 똑같이 로그 x라면 뭐가 되냐면 로그 x y에 뭐가? 지금 로그 x를 붙일 거야. 여기 로그 x 되지, 그지?
네.
그럼 로그 x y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네.
얘가 로그 x의 얼마? 16 이렇게 되겠지.
네.
맞지? 그러면 뭐가 나오냐?
어, 잠깐만요. 그래도 지금 지수 밑이 똑같잖아요, 다.
밑이 똑같은데 얘 제곱이잖아 지금.
아,
어? 뭔가 이상하지?
어, 근데 그걸 나눠주면 되지 않아요? 로그 XY를 양변에 나눠주면. 그러니까 지금 제곱 형태인 거를 1차로.
그래서 얘가 지금 로그, 그래. 로그 나온 것 같아. 로그 x y 이렇게 되지.
그럼 저 밑변환 돼가지고.
맞지? 얘는 밑변환 되지.
네.
로그 x y 그럼 뭐가 되는데?
그럼
로그 x y 분의 1을 여기다가 나누겠지.
그럼 로그 Y 16이 돼요.
그럼 얘를 곱하겠지.
네.
곱하니까 로그 x에 30이 되나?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 선생님 풀었는데 봐봐. 로그 x y로 나눴잖아.
네.
그럼 얘는 로그 x y 되잖아.
네.
얘 로그 x y로 나눌게.
네.
얘도 로그 x y로 나눠야 되지.
그러면은
얘가 로그 x y가 이렇게 되면 어? 이 얘기가 지금 이 얘기가 로그 x의 16이잖아.
네.
맞지? 그런데 로그 xy로 나눴다는 얘기는 로그 yx를 곱했다는 거랑 같지 않아?
네.
맞지?
네.
그지? 로그 yx를 곱했다는 거니까 로그 yx가 지금 로그 x의 2잖아.
네.
그지? 그럼 로그 x의 2니까 여기에다가 얘를 곱한 게 되지.
네.
그러니까 로그 뭐가 돼? X의 얼마?
32.
32 된다고. 그지? 그래서 y 얼마? Y.
잠깐만요. Y는 32.
Y 32야. 그지? Y는 아, 그렇지. 우리가 지금 y는 지금 이렇게 해서 y가 32가 나왔어. Y가 32가 나왔으면 32가 나왔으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 지금 32 나왔지, 그지?
네.
근데 그런 다음에도 계산 하나 더 해야 돼. 이렇게 푸는 게 좀 복잡한 이유가 안 풀리는 건 아닌데 y가 32가 나온 다음에도 계산 한 번 더 해야 되거든. 32 나왔지, 그지? 뭐가 되냐? 로그 2의 5제곱에 x는 뭐가 돼? 로그 x의 2 이렇게 되지. 맞냐?
네.
그럼 이렇게 되니까 얘 5가 앞으로 나가서 5분의 1. 이거 이해되죠?
네, 돼요.
5분의 1의 로그 2에 x는 얼마야?
로그 x.
로그 xy 싫으니까 로그 2에 얼마? x분의 얘가 1 이렇게 만들 수 있지.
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로그 2의 x에 양변 곱하면 로그 2의 x의 뭐가? 제곱, 그죠? 제곱은 맞냐? 어?
제곱은 5요.
제곱은 얼마? 5지, 그지? 이렇게 되니까 로그 2의 x가 얘가 얼마냐면 로그 2의 x가 루트 5 나오지, 그지?
네.
근데 사실 풀마 루트 5 아니니? 마이너스 루트도 되지 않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도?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조건이 있지 않을까요?
양수 조건인데 x, 그렇구나. 일단 플러스만 한번 해볼까? 얘가 마이너스가 되면은 안 되나? 어쨌든 플러스로 풀면은 5지, 그지? 그러면 x가 얘가 2의 루트 5승 이렇게 나와. 그지?
선생님 근데 그거죠.
어.
밑이, 그러니까 그 조건이 로그에서 밑은 0보다 크고 1이 되면 안 된다.
음. 음. 음.
그게 조건이죠.
음. 맞아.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지금 얘를 밑을 이렇게 두니까 문제가 복잡해졌거든? 응? 일단 복잡해졌어, 그지? 그래서 선생님 간단하게 둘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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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 아, 미쳤나 보다. 씨.
네.
밑에다가, 어? 밑은 미지수로 두는 게 안 좋아. 어? 힌트가 지금 여기 2고 여기 16이지, 그지? 그래서 선생님은 로그 2를 밑으로 할게. 괜찮아?
네.
그러면은 왼쪽 오른쪽이 간단하게 되거든. 로그 2에 지금 x에 로그 yx는 얼마? 얘는 1 될 거야.
네.
맞지? 로그 2에 2잖아. 그지? 앞으로 나오면 로그 yx 곱하기 로그 2의 x가 얘가 1인 거고.
네.
맞냐? 같은 방식으로 하면, 같은 방식으로 해볼게. 간단하게 할게 그냥. 로그 2에,
로그 2의 y.
로그 2를 붙이면 로그 얼마?
2의 y.
로그 xy에, 맞지?
아, 네.
어? 곱하기 로그 얼마? 로그 얼마?
2, 네.
2의 y는 얼마?
16이다.
로그 2를 붙였잖아.
아, 그러면 4이다.
아, 사이다?
<laughs> 네, 4.
재밌었어. 재밌어. 사이다. 경우 재밌었어. 노린 거야. 사이다.
네.
사이다입니다, 여러분.
네.
시원하죠? 야, 내 시청자들의 항의 혹시 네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야 돼. <laughs> 곱하지, 그치? 곱할까? 어떻게 할까? 이거 어떻게 할래? 곱하냐?
어, 잠깐만요.
XY가 일단 나오긴 하거든. XY가. 어? XY가 이러면 나와.
이렇게 한다면 어쩌라고.
그 예전에 이런 거는 뭐 밑변환 쓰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이 두 개를 곱하면, 아니, 일단 곱할게. 응? 일단 곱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지.
네.
없어지고 두 개를, 아, 이거 두 개 곱할 수도 없네요. 곱할 수가 없어. 이거 은근 까다로운 문제인가 보다. 아까 그 방법이 맞을 리는 그렇게 풀어야 되나? 로그 ix 쟤랑 쟤를 곱하려고 봤더니 로그 2x는 1.
그냥 x, 아,
잠깐만. 뭐. 얘랑 얘는 곱하면 이렇게 되거든. 로그 2 얼마? X 곱하기 먼저 곱했으니까 로그 2에 얼마?
Y.
Y는 얼마? 얘랑 얘 곱했으니까 얘는 없어지겠지.
4요.
여기 4가 되겠지. 여기 4가 돼. 맞지? 어? 근데 곱한 결과가 4라는 게 로그 2x. 아, 얘를 치환해야겠다. 얘를 치환. 어? 얘가 뭐냐면 이거 뭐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로그 2의 y분의 로그 2의 x지. 얘가 이 지금
T?
로그 2의 뭐니? Y분의 얘는 로그 2의 x지.
네.
그리고 얘는 뭐니?
로그 yx.
응. 얘는 로그 얼마? 얼마?
Y.
2의 x 분의 로그 2의 y 이렇잖아.
네.
맞지? 그러니까 로그 2의 x를 로그 2의 x를 x 아니야? 로그 2의 y를 y 맞아?
네. 네.
이렇게 치환을 하면, 어? 치환을 하면 뭐냐? Y분의 x 곱하기 x 맞지?
네.
는 1. 아, 나오겠다. 이렇게 됐지. 그리고 뭐가 돼? 얘는?
어, 아,
X분의 y 맞지?
네.
곱하기 얼마?
X분의 1.
X, y잖아.
아, y.
Y는 얼마? 얘는 4 이렇게 됐잖아.
네.
그치? 됐지? 그러면 다 푼 거 같아. 다 푼 거 같아.
봐봐. X의 제곱은 얼마니?
<clears throat>
X의 제곱은 y.
네.
그리고 뭐야? Y 제곱은 얼마?
Y 제곱은
4x 이렇게 됐지.
네.
이렇게 됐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뭐 그냥
아, 아까 그 로그 아까 이 치환한 걸 다시 원래 거로 바꿔줘서.
아니, 치환한 거를 이걸 일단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요?
Y는 x 제곱이잖아. 어? 그럼 여기다 집어넣게.
네. 네.
어? Y는 x 제곱이니까. 그러면 x의 4제곱은 얼마? X의 4제곱은 얘가 4x 이렇게 되지.
네.
그치? 그러면 얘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는 0이잖아. 그치? 그럼 x라는 건 얼마냐면 0 또는 뭐냐면 4제곱근, 아니 세제곱근 루트 4 이렇게 나오지. 그치?
네.
맞지? x가 뭐였니? X가 로그 2의 x였지. 그치?
네.
로그 2의 x는 얼마였어? 얘가 0 또는 세제곱근 루트 4하고 나오는 거지.
0, 그냥 쉽게 2의 3분의 2로 줘도 되죠.
어, 그래. 2의 3분의 2. 실근 하나. 2의 3분의 2 이렇게 나오지, 그지? 이렇게 나오지, 그지? 그럼 x는 얼마냐면 얘는 1 또는 얼마야? 1 또는 2의 2의 3분의 2. 2의 2의 3분의 2 이렇게 나오지.
네.
맞지? 이렇게 나와.
네.
그지? 그리고 y는 뭐가 나오니? X가 0 나오면 y 0이지.
네.
Y가 0 나오잖아. 그럼 y가 0이니까 얘가 0이면, 어? 얘가 0이면은 얘 얼마?
어, 1.
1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쌍으로 얘가 1 나오고, 그지?
네.
얘가 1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세제곱근 루트 4인 경우는, 야, 근데 아까 문제가 이거였잖아. 문제 다시 한번 써볼게. 뭐였니?
로그, 아, 뭐였더라?
X의 로그 2 yx였지.
네.
이거였지. 어, 1 안 되겠네 여기.
아,
그지? 밑 조건이니까 1이 안 되네. 얘 안 되네 아예. 얘 안 되고 되는 게 이거밖에 없지. 세제곱근 루트 4.
네.
그지?
네.
어?
네.
세제곱근 루트 4니까 x가 세제곱근 루트 4니까 어떻게 돼? Y는 x랑 y, 어, 그치. X가 세제곱근 루트 얘였잖아.
네.
얘 제곱이 y잖아.
네.
그럼 뭐가 돼? 아까 y가 얘였잖아.
2의 3분의 2.
잠깐만, 잠깐만. 2의 3분의 2지.
네, 3분의 2.
2의 3분의 2였잖아. X가. 그지?
네.
그럼 y는 이 녀석의 제곱이잖아.
네.
3분의 4네. Y는 2의 3분의 4네.
예.
맞냐? 어?
네.
3분의 4지. 얘지. 얘니까 맞죠? 그지? Y가 2의 3분의 4가 되면 어떻게 돼? 로그?
음,
응.
로그 2의 y가 얘가 뭐라는 거야?
2에
2의 3분의 4지, 그지? 3분의 4가 되니까 y는 뭐가 돼? 2의 2의 3분의 4 되지.
2에 3분의 4.
됐지?
네.
이렇게 되네. Y는 아이씨 뭐지?
한 19번쯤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 로그 2y는 마찬가지로 2의 3분의 4가 돼서 y는 뭐가 돼? 2의 2의 3분의 4 이렇게 되지, 그치? 예. 됐죠? 그지? 알지? 우리 이렇게 하자.